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합동범 관련된 거 좀 보겠습니다. 공동정범하고 합동범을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십일 년 경간부 시험에 나왔던 문제 한번 봐볼게요. 합동범의 공동정범이 가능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학설하고 판례가 좀 대립이 되는 부분이 있죠. 일단 여러분, 합동범은 합동범은 어, 일종의 필수적 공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두 사람이 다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현장에 두 사람이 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사람 사이에서는 어, 뭐 교사범, 방조범 이런 게 안 돼야 된다고 보는데, 문제는 합동범의 공동정범 외부자예요. 외부에서 관여하는 사람. 자, 여기에 대해서 공동정범과 교사범과 방조범이 가능하냐라고 하는데, 학자라고 판례가 약간 대립이 되는 부분이 있죠. 우리 대법원은 원칙대로 하자. 원칙대로. 외부 관여자는 당연히 공동정범과 교사범과 방조범 역할에 따라서 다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게 우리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대법원은 전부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현장에 두 사람이 있고, 여기 현장에 두 사람이 있었어요. 현장 밖에서 도와준 사람이 하나가 더 있었더라. 그럼 이 사람은 역할에 따라 공동정범이 되거나 교사범이 되거나 방조범이 되는 거고, 두 사람은 당연히 둘이 그냥 같이 합동범이 되는 거죠. 요구도입니다. 그래서 합동범의 공동정범도 가능하다는 게 우리 대법원의 입장이니까 아시고, 합동범에 대한 교사방조 당연히 가능해요. 외부자니까 교사방조 가능하다는 거 아시면 되고, 불가능하다면 X. 그다음 합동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주관적 요건으로서 공모와 객관적 요건으로서 실행의 분담 필요한 거 당연하죠. 왜냐하면 합동범은요, 공동정범 요건 갖추고 여기에다가 우리 현장성, 현장성 그러니까 우리 하고 학설이나 대법원은 여기다 현장성을 요구한단 말이에요. 현장성. 공동요법은 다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주관적 요건으로서 공모, 객관적 요건으로서 기능적 행위 지배, 역할 분담, 요거 두 가지 다 갖춰야 되고요. 그다음에 현장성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당연히 갖춰야 돼요. 그래서 합동범이 성립하려면 주관 요건으로서 공모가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객관적으로 행위 분담, 이건 다 갖춰야 되는 것이고요. 당연히 공모는 어떠한 정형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범자 상호간에 직접 간접으로 가공의사, 공동 가공의사가 암묵 내 서로 상통만 하면 공모에 포함이 된다. 기본, 기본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을병과 A회사의 사무실 금고에서 현금을 절취할 것을 공모한 갑이 을과 병에게 범행도구를 구입해서 제공해 줬을 뿐만 아니라, 자, 여기 잘 보시면요, 을과 병이 사무실에서 현금을 절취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현장에는 현장에는 을과 병이 있어요. 그러면 을하고 병은 현장에 있기 때문에, 같이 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특수절도가 됩니다. 합동범, 합동범에 의해서. 근데 문제는 여기 지금 어, 을과 병이 있는 동안에 갑은 현장에서 백 미터 떨어진 곳에 따로 있었다는 거죠. 지금 갑은 이렇게 혼자 따로 있었죠. 그럼 이 갑을 현장성을 인정해버리면 같이 특수절도가 되는 건데 백 미터 정도 좀 떨어져 있었고, 실제 스토리를 보면 보이지도 않는 곳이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현장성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 되는 거고요. 갑은 현장성이 없기 때문에 특수절도가 될 수 없는 겁니다. 합동범이 될 수가 없어요. 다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갑이 특수절도는 될 수 없지만 외부에서 관여자, 관여한 경우고, 그 다음에 역할을 다 봤더니 공모를 했고요. 범행 도구까지 구입해서 줄 정도까지 됐기 때문에 이 사람은 공동정범으로 처벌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을과 병 특수절도죄 요거에 공동정범이 될 수 있다. 우리 판례는 합동범이 공동정범 인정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우리 어, 문제 보시면 합동범의 공동정범 가능합니다. 교사, 방조도 다 가능합니다. 불가능 틀렸고요. 공모요건 같이 해야 되고, 우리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장에는 없었기 때문에 을과 병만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둘은 합동범이 되고, 현장에 없었던 갑은 현장에는 없었지만 역할을 봤더니 공모도 하고 뭐 범행도구 구입해주고 이런 거 보면 어, 충분히 어, 공동정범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갑은 합동범은 아니지만 합동범의 공동정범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틀린 질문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